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라디오 처음 해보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, 익명입니다. 저에겐 고민이 있어요. 바로 요즘 제 주위 사람들이 떠나간다는 것입니다. 전 인기도 많았어요. 특히 여자애들한테요. 근데 제가 전학을 오게 됐는데 전학 온 학교 애들과 사이가 좋다고 할 수도 없고 사이가 마냥 좋진 않습니다. 근데, 근데 더 웃기는 건 친척 집에도 저랑 사이 좋은 언니 두 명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언니 두 명끼리 다녀서 전 이제 혼자 다닙니다. 그리고 이제는 엄마 친구들 딸도 절 멀리합니다. 둘만 손잡고 다니고 피하는 느낌도 있고요. 살짝 그렇습니다. 뭔가 제 성격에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제 성격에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제 성격이 뭐가 잘못된 건지도 모르겠고 그, 그래가지고 다, 사람들이 다 제 곁을 떠, 다 떠나가면 어쩌죠? 너무 무섭고 사이좋게 지내는 애들 너무 부러워요. 이렇게 익명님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익명님 정말 힘드시겠어요. 주위 사람들이 다 떠나간다니. 음, 그럴 때는 친구들이랑 다가가려고 좀 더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? 사연으로 익명님께 많은 도움 부탁드려요.